안녕하세요. 도움되는 채널 신채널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XPG에서 나온 인베이더 케이스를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습니다. 저도 사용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이제 만족하고 계신 케이스인데요. 행사 재고였는지 품절로 인해서 가격이 올라갔고 많이 아쉬워하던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혹시나 그 인베이더 재고가 찼나 하고 XPG 케이스로 검색을 하다 보니까 마침 XPG에서 나온 스타커라는 케이스가 보였습니다. 이게 알아보니까 출시는 88,000원 정도, 그러니까 8만 후반대죠. 이렇게 나온 녀석 같은데 지금 아무래도 재고로 떨이를 하는지 3만원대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네요. 이 브랜드가 좀 할인을 좀 자주 하죠, 요즘에. 이 상세 스펙을 보니까 이것도 물건인 것 같아서 본능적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인베이더만큼의 고가형으로 나온 물건인가, 이거는 제가 받아봐야 알 것 같습니다만은 디자인이나 편의성 이런 걸 보면 적어도 3만원대 물건은 아닌 거로 느낌이 옵니다. 저는 케이스를 보면 후면에 있는 그 확장 슬롯 그 마개가 일회용인지 아니면 다회용인지 보는데 이거는 다회용이네요. 늘 그렇듯이 이것도 내돈내산을 실천해 봅니다. 유통사한테 제가 돈 받는 것도 없는데 어쩌다 보니까 재고를 두 번이나 털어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그냥 보고 가지 마시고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채널의 지속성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넘어갑니다. 지금 현재 이 XPG에서 나온 스타커 케이스가 위메프에서 34,500원으로 최저가인데 배송료가 5,000원 붙네요. 버리고요. 하이마트로 갑니다. 35,000원에 배송료 3,000원. 이 가격 그대로 구매해도 괜찮은 가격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삼성카드가 있으면 4% 할인, 청구 할인 들어가고요. 그리고 엘페이에 등록해서 결제를 하면 또 포인트를 돌려줍니다. 그래서 최종 체감가는 31,850원까지 떨어집니다. 근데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게요. 지금 구매 전에 꼭 이 하이마트 앱에서 FC 동의를 해야지 포인트 신청이 되더라고요. 저는 대충 보고 주문해서 취소하고 다시 주문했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시행착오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주문했고요. 도착하면 조립을 해서 다시 올려보겠습니다. 제가 보니까 아직 그 컴퓨터 커뮤니티에는 이런 딜이 아직 안 올라온 것 같은데 제가 그 다른 곳에는 올리진 않았어요. 일단 채널 구독자분들 먼저 보시라고 이렇게 올렸고요. 수량이 몇 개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해 주시면 행복해집니다.